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은 예수 이상 진리는 없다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진리는 언제 어디서나 변치 않는 옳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어떤 사상도 철학도 과학적 이론도 다 변했습니다. 철학 사상이 계속 변해왔습니다. 플라톤의 형이상학 철학인 이데아 철학도 변했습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철학도 변했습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 철학도 다 변했습니다. 오늘날은 그 철학적 이론이 다 빛바랜 퇴색한 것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과학적 이론도 다 변해왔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천동설은 이 우주는 끝없는 직선으로 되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갈릴레오의 지동설로 바뀌었습니다. 지구는 태양계를 중심해서 둥글고 돈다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빅뱅 티어 이론도 시작과 끝을 모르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그 이론을 계속 지금 미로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변하고 있습니다. 쿤의 과학적 이론이 가히 혁명이라고 말합니다. 혁명이라는 것은 더 이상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쿤의 과학 이론은 오늘날 모든 과학 이론의 가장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론은 이와 같습니다. 자연계는 그대로 있지만 어떤 눈으로 어떤 관점에서 보는가는 패러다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의 그 이론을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첫째, 과학적 지식은 축적될 수 없다. 둘째, 과학은 진리의 방향성이 없다. 셋째, 경험적 이론이 다 다르다. 넷째, 통일된 판단 기준이 없다. 다섯째, 과학이 이성적이지 않다. 오늘 이와 같이 모든 이론은 다 변화되었습니다. 진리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2000년이 넘도록 예수가 진리냐 아니냐 많은 논쟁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예수 이상의 진리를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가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는 진리입니다. 예수 이상 진리가 없습니다. 이 진리를 알면 우리에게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이 진리를 믿으면 자유하는 인생으로 살게 됩니다. 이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영원에 이르게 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진리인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므로 자유함을 얻고 믿음으로 자유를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가 진리이므로 이 진리를 믿을 때 영원에 이르게 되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